호야님, 메이저 말고 타 증권이나 자산운용 쪽은 수시 채용이 많은데 계약직 인턴 이런 거요. 그래서 굳이 공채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라도 다 지원해야 하나 고민입니다. 아, 그런 거요? 그런 건 지원하셔야죠. 네. 아, 요거는 제가 깔끔하게 말씀드릴게요. 지원하셔야죠. <laughs> 당연히. 요거는 현실적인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돼서 별로일 수도 있어요. 저는 그거보다 중시 여기는 게 사실 하나 있어요. 저는 면접을 일부러 중소기업 포함해서 사십 군데 넘게 봤거든요. 제가 왜 그랬냐면 안 붙어도 상관없지만 면접을 진짜 진심으로 항상 임했어요. 그게 숙달이 돼요. <laughs> 심지어 동종 분야잖아요. 금융 분야면 그게 숙달이 돼요. 내가 그냥 앉아서 자소서 준비하고 이거랑 내가 자소서도 붙어도 보고 면접 자리도 가보고, 그러니까 자소서 붙어도 보는 경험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계속 자꾸 대기업에 넣고 떨어지기만 하는 거는 진짜 본인 멘탈에도 안 좋아요. 현실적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 붙어도 보고, 아, 내가 이 정도 급에서는 붙고 면접도 붙는구나. 그리고 면접도 붙어보고 그 사장님한, 사장님 또는 그 담당자한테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다른 데 돼서, 그러니까 거절도 좀 해보고, 그게 내 멘탈에 도움이 돼요. 만약에 진짜 작은 데를 지원하는 것도 우스갯소리로 할 수 있는 게 아닌 게, 물론 그랬는데 작아도 좋은 기업일 수 있고요. 근데 그, 그 모든 과정이 진짜 수-, 중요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되게 웃긴 게 우리가 대학이나 뭐 어디서나 뭐 채용 아카데미 뭐 이렇게 해가지고 도움 주고 막 이런 거 돈 받고 하잖아요. 그냥 <laughs> 그냥 중소기업 지금 오픈돼 있는 모든 포지션 지원한 다음에 해보면 되잖아요. 그 채용 아카데미 이런 거 뭐 물론 거기 오시는 분들이 다 인사 담당자시고 하긴 한데 그냥 현장 가면 되잖아요. 현장 <laughs> 자소서 내고 중소기업 가서 해보면 되잖아요. 물론 저도 이 진리를 깨닫게 된 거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신청을 해가지고 그 채용 어드바이저 해보시는 분이 되게 현실주의자셔가지고 저한테 여기서 이러고 앉아있지 말고 아무데나 다 지원한 다음에 거기 자리에 앉아서 면접 해봐라 라고 지원을 해주셔서 저도 깨달은 걸 여러분한테 이제 전달을 드리는 거예요. 그거 고민할 시간에 떨어지면 또 내가 어, 어떻게 더 잘 써야 되지? 그래도 이 정도에서는 붙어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서 떨어졌으면 대기업도 당연히 떨어지겠네 라고 생각하는 게 정상이고, 만약에 붙었어요. 그럼 가서 현실 면접 시뮬레이션 하는 거잖아요. 근데 가봤는데 진짜 회사가 괜찮아. 그럼 다니면 되고. <laughs> 다니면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해봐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여기서 포인트는 대기업이 아닌 걸 하는 게 오히려 중요해요. 왜냐면 대기업은 솔직히 말해서 대단하신 몇 명분 빼고는 자소서 다 붙었는데 이런 거는 사실 어, 그렇게 흔한 얘기는 아니에요. 통계상. 그럴 수가 없어요. 뭐 제 주변에도 자소서는 많이 붙었는데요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게 통계상 그렇게 흔할 수가 없어요. 당연한 거예요. 아무리 대기업에서 삼 배수 오 배수를 뽑아도 자소서에서, 근데 내가 거기서 계속 멘탈이 갈릴 거잖아요. 내 멘탈 누가 챙겨줘?
그럴 순 없으니까 현실적으로 진짜 그냥 오프닝 뜨는 거 다 써보시는데 그걸 다 다르게 쓸 수는 없으니까 팁을 드릴게요. 이거 아, 내가 그 자소서 영상에 올렸나? 뭐 라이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한 팁이에요. 이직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내가 자소서에 쓸 수 있는 에피소드를 정갈하게 써놓습니다. 한 천오백 자 정도. 그러면 그 에피소드가 예를 들어서 제, 저는 뭐 이런 걸 잘했고 뭐 이런 거 쓰잖아요. 뭐 아니면은 뭐 이런 업무를 해봤고 이런 성과가 있었습니다. 이런 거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한 네다섯 개 써놔요. 자, 그러면 그 업무나 에피소드가, 자소서용 에피소드가 어, 표방하고 있는 어떤 나의 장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보통 자소서 쓸 때 그 기업의 미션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잖아요. 선구자 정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창조적 정신 이런 거. 자, 그럼 그 자소서 문항에 맞춰서 그 에피소드를 삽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첫 줄에다가는 이제 뭐 그 미션과 관련된 용어를 새롭게 지어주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마무리에는 그 기업과 관련된 기업 이름이 들어가면 제일 좋고, 기업 이름 넣기에는 너무 좀 가식적이다 이러면은 뭐 기업의 업무와 관련된 단어를 섞어서 이제 한 줄 정도 씁니다. 자, 그러면은 이천 자, 천 자에서 이천 자 기준으로 이미 자소서의 한 항목이 채워졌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 기업용으로 쓴 것처럼 완성되잖아요. 나는 두 줄만 고친 건데. 나는 두 줄만 고친 거잖아. 이해가 가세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한 바닥이 보통 에피소드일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저는 제가 인턴 피비 업무를 하면서 몇, 몇억 정도를 모집을 해봤고 뭐 이런 에피소드가 있으면 이거는 저는 성취를 위해서 증진하는 그걸 나타내는 에피소드일 거 아니에요. 그 이 안에는 기업명이나 이런 거 하나도 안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앞에다가는 이제 한 줄 자소서 이거 복사 붙여넣기 하고 그 위에 한 줄은 저는 이런 이런 뭐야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라든지 뭐 이제 제목 쓰거나 두괄식으로 쓰겠죠. 그 다음에 마무리는 내가 지금 지원하는 이 회사의 이름이랑 같이 들어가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에피소드가 있고 그 밑에는 이런 점으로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귀사에 땡땡 회사에 이름 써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현실이에요. 정확히 써서 땡땡 회사에 이런 정신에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산업에서 일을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마무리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에피소드는 어차피 복붙이에요. 그 상대 회사에 맞춰서. 근데 물론 성의는 있게 위에 한 줄 밑에 두, 한 줄은 총 두 줄씩은 바꿔야겠죠. 그래서 한 세 문항, 자소서 한 세 문항 쓴다고 치면은 한 여섯 줄 정도 바꿔서 한 회사 지원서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한 회사. 이해가 가세요? 그럼 원래 중간 에피소드 채우는 게 제일 힘든 거잖아요. 그 매번 새롭게 맞춰서 쓸 수, 쓰려고 하면 못 써요. 어쨌든 자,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좀 다양한 그 같은 산업의 다양한 곳에 충분히 지원을 해주시고 거기서 되면 더 좋고 면접까지 가면 면접 연습도 되고, 왜냐면은 그게 진짜 현실에서 그 업계에서 뭘 물어볼까는 겪어봐야 알아요. 제가 말은 이렇게 하지만 솔직히 자산운용사에서 질문이 어떨지는 감도 안 와. 근데 그거를 뻔한 조언, 교과서적인 조언 이런 것보다 그냥 한번 가보는 게 훨씬 빠릅니다. 예, 한번 가보는 게 진짜 빨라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제가 제 입장에서는 당연히 지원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당연히. 당연히. 물론 한 가지 조심해야 되는 거 있어요. 금융권 지원할 땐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제 다단계 회사나, 예, <laughs> 다단계 회사나 또는 그냥, 어, 오로지 판매만을 위한 회사가 이름을 그렇게 걸어놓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그것만, 그것만 사진 잘 보시고, 어, 지역 잘 보셔서 그것만 조심해서, 뭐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뭐 한 백 개 중에 한두 군데 정도 있을 텐데, 어, 조심하셔서 잘 상황 보시고 바로 탈출하시면 됩니다. 근데 막상 갔는데 진짜 괜찮은 회사면 함께 해도 되죠. 함께 또 해보면 이제 그 인턴 생활 이후에, 그 계약직 생활 이후에, 계약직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 계약직 동안 할 수 있는 일 진짜 많습니다. 그거 계약직 한 번 하면 학생, 그 제가 자소서 썼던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학생 때 쓴 자소서랑 인턴 딱 한 번 하고 쓴 자소서랑 제가 봐도 레벨이 다릅니다. 아예 달라요. 네, 계약직 진짜 육 개월, 삼 개월, 육 개월만 해도 제 주변 친구들, 제 아는 사람들 계약직 삼 개월만 해봐도 진짜 학생 때 썼던 얘기가 얼마나 쓸모없는 얘기인지 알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비교하면 학생이었다가 바로 쓰면 당연히 학생 얘기 써야겠지만 계약직을 한 번이라도 해보는 게 진짜 중요해요. 격이 다릅니다. 솔직히 말하면. 제가 자소서 올린 것도 비교해서 보시면 알 텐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무조건 해보시는 게 맞아요. 근데 너무 안 맞는 직종에 억지로 가라는 뜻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지원해서 면접까지 가보는 것 자체도 경험치가 완전히 다르고 학생들끼리 시뮬레이션 하는 거랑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경험치가 쌓이고, 근데 만약에 나아가서 갔는데 진짜 회사가 너무 괜찮아 보여. 이렇게 막 둘러보고 막 왔는데 오, 지원자도 나쁘지 않게 있었고 뭐 회사 분위기도 분명히 좋은 것 같은데 뭐 내가 이렇게 합격을 했네? 잠깐 다녀볼까? 하면 다녀보시면 돼요. 음. 어, 저는 사실은 저 오프닝 났을 때 해볼까요를 고민하는 건, 아니, 그러니까 지원해볼까요? 해볼까요는 고민해야 돼요. <laughs> 예, 왜냐면 잘못 코 꿰면은 건강 해치니까. 근데 진짜 자소서는 당연히 넣어봐야 되는 겁니다. 면접 자리까지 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그 중소기업이라는 곳에 면접을 보고, 그리고 이런 중소기업 정도는 내가 나를 찾는구나. 아, 그러면 내가 대기업에 계속 안 돼도 나를 너무 학대하지 말고 그래도 내가 이런 중소기업 나중에라도 올 수 있으니까 그냥 한번 지원해서 올 수 있으니까 내가 좀 자신감을 갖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진짜 멘탈 관리를 좀 하시는 측면 플러스 면접 연습이 자동으로 된다. 자동으로. 현장의 질문이 무엇일지, 그리고 그걸 해보면요, 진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면접을 진짜 많이 보잖아요. 중소기업 더해서 대기업도 많이 보면 진짜 재밌는 건 뭐냐면 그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인사 담당자 또는 사장님 뭐 이런 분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질문이 예상이 가요. 하다 보면 내가 자소서에 이렇게 썼으면 왜냐면 그분들이 <laughs> 사람이잖아요. 취준생 한 명 한 명한테 창의성을 발휘해서 질문하지 못해요. 불가능해요. 그분들 지금 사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제 직장 있던 시절을 생각해보면 그분들 지금 <laughs> 이거 끝나고 가서도 보고서 써야 돼. 원래 하던 일 해야 돼. 근데 인사 취업 시즌이라서 이것도 별도 업무로 관리하고 있어. 죽을 것 같아. 아침부터 준비해. 자, 그러면 <laughs> 엄청 창의적인 질문을 할까요? 자소서를 토대로 늘 할 수 있는 질문이 국한될까요? 국한돼요. 그거를 몇 번 겪다 보면, 아, 내 자소서를 보면 보통 이런 질문을 하는구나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저, 제 자소서의 질문은 뭐였겠어요? 딱 보고 국문과 출신인데 이 업종에 맞다고 생각하나? 그건 그분의 실수 잘못이 아니라 당연한 거였어요. 근데 취준생이었던 저는 그런 예상을 막 못했죠. 처음에는 막 긴장하니까. 근데 면접을 한 사십 군데 보니까 사십 군데 중에 삼십 군데는 그 질문해요. 그러니까 이게 유사한 자소서로 계속 여러 군데 찌르다 보면, 아, 내 자소서 보면 이 질문부터 생각나나 보구나라는 게 생겨요. 아, 어쩔 수 없어요. 사람 다 똑같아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니까 제가 왜 그 자소서 쓸 때 중소기업이어도 예의상 그, 그 기업명 정확히 써야 된다 이런 거 사실 취준생일 때 보면은, 아, 이런 거 오타 냈다고 탈락시키는 거 너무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반대 상황 돼 보니까 지원을 하는데 회사명 틀렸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사람이 틀린 게 괘씸한 게 문제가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나한테 지원을 하는데 나한테 뭔가를 메일을 보냈는데 그냥 지원서뿐만 아니라 메일을 보냈는데 서두부터 티묵님이라고 보냈어요. 티묵님이라고. 근데 어떤 메일은 유튜버님들 이렇게 보냈어요. 자, 그러면 티묵님이라고 보낸 걸 제가 읽을까요? 유튜버님이라고 보낸 걸 읽을까요? 그거예요. 그 차이예요. 자소서도. 이렇게 생각하면 이상할 거 없죠? 그냥 인간 대 인간의 상황인 거예요. 이거는. <laughs> 당연한 거예요. 그냥. 그죠? 그들도 사람이에요. 뽑는 그분들도. 그렇게 생각하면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